가고 그러고 이제 저기 한번 둘러보거든요. 이제 외딴 곳에서 하면은 사실은 잘 안 해요.
파이팅 한번 해주세요.
영천 선수들 힘내세요! 파이팅! 파이팅!
앞으로 좀 모여주세요. 그 도민체전 하는데 볼링 그 경기장까지 시장님이 격려차 방문하셨는데 시장님 그래도 격려 말씀을 한번 듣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볼링이 이 선수단이 지금 현재 선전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우리 최 회장이 모시고 응원단이 대규모로 지금 왔습니다. 응원단에 보답하기 위해서도 꼭 좋은 성적 내주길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박봉규 회장님이 두둑한 격려금도 가져왔습니다. 예, 우리 볼링 선수단 파이팅 하십시오!
이제 한 바퀴 빙 돌면서 볼링을 가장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시장님. 그래서 시장님이 더운 날씨에 여러분들 격려하러 오셨는데 우리 시장님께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또 물론 성적도 좋지만은 건강 관리 잘 하시고, 그래서 도민체전 끝날 때까지 여러분들 건강하게 영천으로 돌아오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우리 영천 볼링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그리고 냉면 같은 거 잡수지 말고 따뜻하고 그 보신탕 오늘 삼계탕 그걸 잡수지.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감사합니다.
금메달 배수민 구미 금호고등학교 기록 17m 19. 금호고등학교 35m 47.
여자 중학교 800m 결승 경기 출발했습니다. 자신의 페이스로, 즉 일정하게 2분 페이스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빨리 달렸다 늦게 달렸다 하면은 자, 3명의 선수 지금 선두가 지금 세컨 그룹과 거리 차이가 한 7m 나는데요. 자, 갈수록 거리가 더 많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 중계석과 선수가 멀어서 지금 선수가 누구인지를 지금 말씀 못 드리는 아쉬움이 큽니다. 은메달은 영천 성남여자고등학교 황재희, 동메달은 김천 한일여자.
동산고등학교. 6레인 김성훈 영천 영동고등학교.
자, 남자 고등학교 800m 결승 경기 레이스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1레인과 2레인, 2레인만 계속 달린다면은 1레인에 달리는 선수가 한 바퀴 약 7m를 돌아다니게 되니까 선수들이 1레인 2코너를 차지하려고 스타트를 빠르게 출발했습니다. 자, 김성훈 선수, 영동고등학교의 자랑인 김성훈 선수가 역전을 시키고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경상북도 육상연맹 김원식 수석부회장님께서
감사합니다. 예, 수고했어요.
영천 시장님,
하시겠습니다.
예.
알지?
네, 수고했어요.
축하해. 예.
동메달 김도영,
아, 1학년이에요?
은메달 안수연 또 경기장 시상이었습니다.
아유, 축하해.
시상은 경상북도 육상연맹 김원식 수석부회장님께서 하셨습니다.
수고했다. 아유, 잘 뛰더라.
선수는 최기문 영천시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손 차렷, 경례.
동메달 구미시 이왕재 기록 2분 7초 62. 은메달 문경시 이영우 기록 2분 2초 11. 영광의 금메달입니다. 영천시 김성훈 선수 기록 2분 00초 80.
선수 차렷, 경례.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올라서.
바쁘신 영천시 최기문 시장님께 뜨거운 감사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얘들아, 메달을 들어줘. 메달, 메달 손에 들고.
대단히 고맙습니다.
영천시 체육회 박봉규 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경례.
동메달 김시연 영천중앙초등학교 기록 2분 38초 68. 은메달 김민서 김천 신일초등학교 기록 2분 36초 85. 금메달 손예린 포항동해초등학교 기록 2분 36초 24.
선수 차렷, 경례.
께서 하셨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오늘 수고했습니다. 오늘 또 금메달도 따고 메달도 따고. 내일은 또 누가 따나? 내일은 박봉규 체육회장님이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한다고 격려 봉투 두둑하게 가져왔습니다. 마지막까지 열심히 잘해서 좋은 성적 올리십시오. 수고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차렷, 경례.
필수! 자, 하여간 여러분들, 우리 영천 하면은 전국에서 육상에 그래서 우리 최경영 회장님하고 홍원기 또 우리 영천 육상 회장님, 그 다음에 우리 또 이시행 국장님도 다 같이 해야 되는 모아주셔. 그래서 가슴이 아픈데 여러분들 체력 관리 잘 하셔가지고 우리 영천의 육상을 빛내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고 도민체전이 끝날 때까지 여러분들 파이팅하십시오. 영천 육상 파이팅!
하나, 둘, 셋!
영천 육상! 파이팅! 파이팅 한번 더 하자!